신유생의 나이는 운이 들어온 나이기도 하지만 삼재의 나이가 기운을 묶어놓고 있거든요.
네.
이번 연도 10월부터의 기운자에선 살짝 흔들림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좋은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순차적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2021년도 하반기 닭띠분들 운세 시간이 돌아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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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반기 기준으로 어떠한 운의 흐름을 갖고 계신지 나이대별로 짚어보기 전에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주세요.
닭띠 모르겠어.
네. <laughs> 네, 네.
<laughs> 닭띠 나가는 삼재.
네.
그냥 기본적으로 보면은 상반기는 힘들지. 후반기의 기운으로는 좀 괜찮죠. 안정적이죠. 뭔가 조금씩 회전이 되고 물꼬가 트인다. 이 정도?
그 정도.
날삼재여도.
그러면 그 스스로의 어느 정도 느낌들을 공감하시면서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나이대별로 짚어보겠습니다.
좋아요.
29세 계유생부터 들어갈게요.
여기서 내가 지금 계속 터를 잡고 내려야 되고 직장을 다녀야 되나? 아니면 같은 계열이지만 살짝 다른 곳에 가야 되나? 아니면 내가 완전히 다른 업종을 가야 되나? 회사를 가야 되나? 내가 사업을 해야 되나? 지금 딱 그런 시즌에 있을 수도 있어요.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시기네요.
그렇지. 직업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돈에 관해서 딱 아홉수잖아. 아홉에다가 지금 가정을 꾸리고 계신 분도 있을 테고, 그리고 뭔가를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딱 그 어중간한 30대도 아니고 20대 초반도 아닌 그 중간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감안을 한다면 올해는 이동하지 말고 내년에 이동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조언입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다음 나이대는 41세 신유생입니다.
신유생의 나이는 운이 들어온 나이기도 하지만 삼재의 나이가 기운을 묶어놓고 있거든요.
네.
이번 연도 10월부터의 기운자에선 살짝 흔들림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좋은데? 했다가 멈췄듯이 후반기 가서 10월부터는 살짝 이렇게 바람 잘 날 없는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잔잔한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네. 다음은요, 53세 기유생입니다.
주위에 사람이 많을 수 있으니 조심하자. 구설이 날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의 연줄에 손을 잡아서 웃으면서 갔다가 울면서 나올 수 있다. 하반기 운으로는 정리정돈이 좀 필요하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조금만 개척하고 가자. 정비하고 가자. 쉬고 가자. 휴게소에 잠깐 들어가자.
다음은 65세 정유생입니다.
정유생 65세. 돈 관리, 문서 관리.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있어서 투자나 부풀리지 말자. 정권이 바뀌고 난 후에 뭔가의 새로운 제도가 또 도입될 수 있으니 지금 뭔가 움직이지 말고 좀 내 거를 쟁겨놓고 챙겨놓자.
네. 예. 섣불리 움직이지 말아라죠.
65세 정유생들은 문서가 보이니까 문서나 땅이나 건물이나 뭐 이런 거.
네. 오.
어쨌든 그런 나이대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평균적으로도 요즘엔 또 이제 공전부지 일일이 다 걸어다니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래도 좀 조심하자.
네.
내 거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날아갈 수도 있고 그러다 건강을 해치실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자, 이렇게 2021년도 하반기 닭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의 흐름에 대해서 나이대별로 선생님께서 팩트 폭력을 해주셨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신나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